점진적이란 말 들어보셨죠? 점진적. 점진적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우리가 식생활과 관련해서 음식물 개혁, 건강 개혁을 할 때도 점진적으로 해라 라는 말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한도가 있는데 그 한도를 뛰어넘어서 했을 때는 극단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유를 끊을 때가 온다 라고 했는데 미리 당겨서 끊어버려. 그러면 그건 극단적이죠. 점진적이라는 말은 그 상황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교회의 개혁이 점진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브라함 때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가령 야곱 봅시다. 야곱은 아내가 네 명이잖아요. 근데 야곱 때문에 열두 명이 됐잖아요. 그동안 아브라함이 겨우 한 명 낳았어요. 이삭은 겨우 두 명 낳았는데 둘 중에 한 명은 또 별로 신앙을 안 기뻐하고, 그런 와중에서 열두 명이 태어났는데 내 아내에게서 열두 명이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 한 남자가 여러 여자와 결혼하는 건 안 좋잖아요. 근데 그때는 허락이 됐잖아요. 그러면 그 법은 언제 완성이 되, 돼야 되냐면 그 훗날에 완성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점진제라 하죠. 그 당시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거쳐나가는 걸 점진적이라 한단 말이에요. 여호수아 때 가나안 땅을 쳐들어갔는데 여호수아 때 가나안 땅을 다 자기 걸 못 만들었죠. 그, 그 후손들 때 계속 싸워서 나가서 만드는 거잖아요. 먼저 선조들이 못한 걸 후손들이 하게끔 계획이 됐단 말이에요. 교회라고 하는 건 육천 년 동안 한 세대가 다 모든 것을 이루는 게 아니고 그 다음 세대가 이루고 그 다음 세대가 모든 것을 또 그 다음 세대가 이루고 그렇게 계획이 됐단 말이에요. 우공이산, 우공이 산을 옮긴다. 우공은 사람이 아니죠. 어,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인물이에요. 어리석은 영감이라는 뜻이죠. 우공. 어리석을 우자를 써갖고 우공 하는데, 사실 어리석은 게 아니고 우공이 현명하다는 걸 그 글을 쓴 사람은 나타내려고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산을 옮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 사람이면 가능하죠. 우공이 자기 주변의 사람들한테 이 산 좀 같이 옮깁시다 해도 옮겨줘요? 안 옮겨주죠? 근데 누구는 우공의 말을 듣냐면 우공의 자식들은 들어요. 왜 듣냐면 아빠 말이 그럴듯해서 듣는 게 아니라 아빠의 말이니까 들어요. 그래서 우공이 내 자식이 태어나면 내 자식이 또 산을 칠 것이고 내 자식의 자녀가 태어나면 또 치울 것이고, 그러다가 한 사백 년 지나면 몇, 몇, 몇 명이 돼요, 자녀가?
한 사백 년 지나면 육십만 명이 되게끔 돼 있어요. 아브라함이 못한 걸 이삭이 하고, 이삭이 못한 걸 야곱이 하고, 야곱이 못한 걸 열두 지파가 하고, 사백 년이 흐르다 보니까 육십만 명이 되는 거예요. 싸울 수 있는 장정만. 그게 우공의 계획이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요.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신 이유가 처음부터 이라야 못하고 가면 처음부터 할 수 있잖아요. 왜 아브라함 한 명만 택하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너와 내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그러면 그 땅은 너의 땅뿐만 아니라 너의 자녀의 땅이기도 하잖아요. 자손의 땅도. 그러면 아브라함부터 계속 그 땅을 자기 땅으로 여기고 믿고 나아가야 되고, 실제적으로 자기 자손의 때에 그 땅이 자기의 걸로 돼야 되는데 사백 년, 오백 년이 지나도 자기들 땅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세대가 또 계속 싸우고 싸우고 싸우고. 예레미야 삼십오 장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랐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레갑 족속, 레갑 자손, 레갑 사람들, 이들은 겐 자손들의 후예예요. 그러니까 모세의 장인 호밥이 모세를 따라서 가나안 땅에 왔잖아요. 그때부터 있었던 겐 족속 한 가지입니다. 원래부터 미디안에서 양치던 사람들이었잖아요. 원래부터 장막에 거주했어요. 원래부터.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에 정착하러 온 게 아니고 가나안에 목축을 하러 왔습니다. 계속 장막에 살아야겠다. 그래서 자녀들한테 너희들은 집을 짓지 말아라. 왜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한 것 같아요? 포도나무가 그랬잖아요. 나는 하나님과 사람을 기뻐하는 나의 열매가 있습니다라고 포도나무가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포도를 좋아하고 하는데 왜 포도를 심지 말라 했어요?
지금 레갑 자손에게 선조 요나답이 포도나무를 왜 심지 말라고 한 걸 지금 물어보잖아요. 집도 짓지 말라 했잖아요. 이들은 유목민이란 말이에요. 유목민, 떠돌아다니면서 양을 쳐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포도나무를 심으면 어떻게 돼요? 포도 나서 자라기까지 거기서 머물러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야, 포도주 너희들 먹지 마 했으면 포도를 먹을 일이 없으니까 계속 옮겨 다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유롭게. 포도를 심는 순간 정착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맛있는 포도를 포기하는데 자기 조상의 명령에 따라 자기 지, 어, 종족들의 색깔을 유지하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유목민이니까 내 자녀도 유목민이어야 되고 내 손자도 유목민이어야 된다. 우리 족속은 유목민이야. 정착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집 짓지 마. 그러니까 포도나무도 심지 마. 그대로 자녀들이 따라 하잖아요. 조상의 빛난 얼을 가지고 있잖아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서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교회는 오류와 싸워서 오류를 정복하고 진리를 회복해야 된다. 근데 한 세대에 절대 그 진리를 완성할 수가 없고 그 악과 싸워서 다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육천 년이라는 세월이 그걸 증명하잖아요. 만약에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이것이 금방 진리가 회복될 것 같으면 가인과 아벨 때 회복이 됐어야 되잖아요. 육천 년이라는 시간이 사사기 일 장 십구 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사사기 일 장 십구 절의 말에서 좀 약간 이상하다는 점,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했잖아요. 그래서 산지 주민을 쫓아낼 수 있었는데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있다는데 왜 못 쫓아냈냐고 이렇게 말해요. 말이 좀 이상하죠. 사사기 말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그들의 믿음의 한도를 보인 거잖아요. 딱 거기까지가 그들의 믿음이잖아요. 그러면 그 후손 때에 골짜기에 있는 철병거까지 몰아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선조들이 못한 거 후손들이 해야 된다. 사사기 사 장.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가나안 왕 야빈. 그래서 그들이 쫓아내지 못한 골짜기에 사는 민족이에요. 철병거를 가졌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한 거죠. 쫓아내지 못했다는 건 이스라엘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있었다는 거고, 그 말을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철병거
병거인데 쇠로 만든 병거. 그러니까 옛날 전투 무기예요. 바퀴에다가 다 칼날 달고 움직이면 칼날에 다 사람들이 맞고 쓰러져 죽는. 그러니까 산지에서는 못 쓰죠. 이 골짜기 평지에서만 쓸 수가 있는 전투기구예요.
탱크 같은 거.
예, 옛날 전차죠. 그래서 산지에서 싸울 때는 병거가 없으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다 이기는 거야. 근데 평지에 내려보니까 철병거로 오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다 죽어요. 병거 때를 지어 구백 대가 한꺼번에 오면은 알렉산더 대왕 때 없어졌죠. 왜냐면 페르시아군이 병거로 이렇게 오니까 알렉산더군이 진을 이렇게 짜요. 이렇게 짰고 말이 들어왔을 때 창으로 딱 하면 말들이 창을 못 들어요. 딱 서버려. 그러면은 보병들이 병거로 달라들어서 페르시아군을 없앴어요. 그 이후로는 병거를 쓰는 전술이 없는데 그전에는 병거만 있으면 최고였죠. 최고. 평지에서는, 산지에서는 못 쓰고. 그래서 아람하고 싸움할 때도 이스라엘 신은 산지의 신이고, 그래서 우리가 평지에서 싸우면 이긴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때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너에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하솔이 갈릴리 지역에 있는 도시예요. 그래서 그 근처에 있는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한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유다 지파한테 명령하면 멀리 가야 되잖아요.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만 명의 병력 가지고 철병거 구백 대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힘들죠. 지금까지 뭐 만 명으로 이길 수 있었으면 진작에 만 명으로 이겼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조상들 때는 왜 산지에서만 함께 하시고 <laughs> 골짜기는 함께 안 하시고 왜 후손 때 하시는가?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시라는 거죠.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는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가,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 중에 하나를 그 시대에 모든 민족들을 다 쳐 없앤 건 아니지만 이 시대의 사람들은 가나안 왕 야빈을 쳐서 없앴다. 또 이제 그 다음 후손들은 또 그 다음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교회가 지금 한 이백 년 된 이유가 이백 년 동안이라는 시간이 걸려도 꼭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는 거잖아요. 그 마지막 사건들이라는 책에 있는 글들을 좀 써봤습니다. 우리 교회는 십구 세기 중반에 엘렌 지 화잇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분이 책을 썼는데 그 좀 뒤에 있는 책도 다 그분이 쓴 책이고 한, 한 이 정도, 이 정도 썼어요. <laughs> 그것들이 편집해서 우리들이 좀 참고를 많이 하는데, 저는 사실 설교 시간에 거의 성경만 인용해서 해요. 근데 오늘 좀 설교들은 옛날 교인들한테 좀 보, 보내줘야 돼서 잠깐 인용을 좀 했습니다. 소제목, 자신이 먹을 양식을 재배함. 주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땅을 구입하여 저희들이 스스로 과목과 채소를 재배하며 저희 자녀들이 자연계 속에서 하나님의 피조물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시골로 이사하기를 바라신다. 그대들의 가족들을 거느리고 도시로부터 멀리 떠나는 것이 나의 기별이다. 주님께서는 거듭거듭 우리 신자들이 가족들을 거느리고 도시를 떠나 저들의 먹을 양식을 재배할 수 있는 시골로 옮기도록 지시해 주셨다. 그 이유는 장차 물건을 사고 파는 문제가 매우 심각해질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은 여러 번 반복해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진리의 말씀을 유의할 때다.
도시를 떠나서 주택들이 서로 밀접되어 있지 않고 원수들의 방해에서 해방될 수 있는 후미진 시골 지방으로 가라. 보통 아, 우리는 빨리 시골로 내려가서 시골에서 살아야 됩니다. 앞으로 짐승의 표가 나오면은 사거나 팔지 못하기 때문에 시골에 있지 않느냐 하면은 우리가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말 읽어볼게요. 환난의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바야흐로 다가온다. 주님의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에게 매매를 금지하고 만일 그들이 주일의 첫째 날을 안식일로 지키지 않는다면 형벌과 심지어 죽음으로 위협을 하는 법령이 내리는 것은 바로 이때이다. 자, 이렇게 우리 시골로 가야 됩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당연히 시골로 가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항상 예언의 신의 어떤 말을 가지고 한쪽에서 공격을 만들어내면 똑같은 예언의 신의 말씀을 가지고 한쪽에서 수비를 만들어내는 형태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공부할 것이 똑같은 마지막 사건들에 실려있는 글이에요. 주님께서는 환난 때에 우리의 세상적 필요를 위하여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은 성경과 반대되는 일임을 나에게 거듭거듭 보여주셨다. 나는 성도들이 환난의 때에 양식을 들판에 저장해 둔다면 전쟁과 기근과 온역이 땅 위에 있을 때 그것이 난폭한 손에 의하여 빼앗김을 당하고 낯선 자들이 그들의 밭에서 추수할 것을 보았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일 것이다. 그분께서 우리를 부양해 주실 것이다. 나는 그때 우리의 음식과 물이 보장되고 우리가 궁핍하거나 주리지 않을 것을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우리를 위한 식탁을 마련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이다. 필요하다면 그분께서는 엘리야를 먹이기 위하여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먹이기 위하여 까마귀를 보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셨던 것처럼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실 것이다. 이 말과 앞에 읽은 말은 반대되죠. 누가 읽어도 반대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 의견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쪽 말을 인용하고 저쪽 의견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쪽 말을 인용해요. 그러면 저쪽 의견을 가지고 봐봐, 우리는 이렇게 필요 없잖아. 시골에 굳이 내려갈 필요가 없잖아 라고 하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가 마지막 환란 때는 하나님께서 다 먹여주는데 초기, 초기에는 나눈 거예요. 짐승의 표를 나눈 거예요. 짐승의 표를 사거나 팔거나를 못하는 때하고 사역령 때를 두 분야로 나눠서 마지막에 도망갈 때는 그렇지만 초기에는 시골 생활이 필요하다. 먹거리를 우리 스스로 얻어야 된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은 뭐냐면은 결론을 자기가 정해놓고 인용하는 거예요. 하이퍼인이 자기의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서 내 말을 인용하지 말라고 한 말을 무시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이픈의 글을 통해서 인정받고자 하는 거예요. 방금 두 측 말 중에서 누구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시골로 내려가야 됩니까? 아니면 안 내려가도 됩니까? 누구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시골로 내려가는 거는 뭐 좋은 거예요. 시골에서 사는 건 좋은 거예요. 건강하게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건 좋은 거죠. 의무적으로 따졌을 때 내려가야 됩니까? 안 내려가도 됩니까? 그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게 맞습니까? 저게 맞습니까? 했을 때 어떤 문제냐면 둘 중에 하나는 맞아야 된다는 착각이 있어요. 바리새인하고 사, 사두개인하고 싸워요. 교리 논쟁에. 누가 맞습니까? 뭐 사람들 둘 중에 하나는 맞아야 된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둘 다 틀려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바리새인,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이요. 화 있을진저 사두개인들이요. 예언신을 모르기 때문에 둘 다 오해를 하는 거예요. 연도수를 볼게요. 방금 읽은 글은 천팔백오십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재림교회가 막 태동했을 때예요. 그때부터 사거나 팔거나 할 일 때문에 시골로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하이픈이 강조를 한 적이 언제까지 없었냐면 거의 오십 년 동안 없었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한테 봐보세요. 가옥과 토지가 환란할 때에는 성도들에게 필요 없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때 경노한 폭도들 앞에서 피해가지 않으면 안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때에는 현대 진리의 사업을 발전시키기 위하여 그들의 재산을 처분할 수 없게 된다. 나는 어떤 사람들이 그들의 소유를 간직하고 있으면서 주님께 그들의 의무에 대하여 묻지 않는다면 그분께서는 의무를 알려주지 않으실 것이며 그들은 그들의 소유를 간직하고 있도록 허락될 것이고 그리하여 환란할 때 그것이 그들을 부숴버리기 위하여 산더미처럼 그들 앞에 밀려올 것이며 그들이 그것을 처분하고자 하나 할 수 없을 것을 보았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가르침을 받고자 한다면 그분께서는 그것이 필요되는 때에 언제 팔 것이며 얼마만큼 팔 것인지 그들을 가르쳐 주실 것이다. 이것도 천팔백오십일 년 그래요. 이때는 사람들한테 시골로 가라는 말이 전혀 없었단 말이에요. 이 당시에는. 이 글을 지금도 인용해서 헌금하라, 헌금을 강요할 때 여러분 다 파서서 헌금하십시오라고 이 글을 많이 인용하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예언신을 언제 하, 사용하냐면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할 때 사용해요. 예언신을. 뭐 방어할 때, 제가 성경 말씀을 뭐, 뭐 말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예언신을 사용해요. 이 글이 쓰여진 천팔백오십일 년 경에는 교인들이 시골로 갈 의무가 없었어요. 아, 시골로 가는 건 좋은 거라니까요. 근데 앞으로 먹, 먹고 살기 위해서 사거나 팔거나가 심각해지기 때문에 시골로 갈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우리는 시골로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 살았냐고요. 언제까지? 천팔백팔십팔 년까지. 하나님은 그때까지 그냥 이대로 교인들을 하늘로 데리고 갈 결심이었죠. 근데 천팔백팔십팔 년에 와그너와 존스를 통하여 주신 기별을 거절했죠. 교회가 기별을 거절했어요. 거절해갖고 우리는 광야로 다시 가야 됐죠. 광야로 다시 갔기 때문에 우리가 맞이해야 될 두 국면이 있어요. 두 가지 사건.
광야로 갔기 때문에 원래는 우리 인생에 없었어도 될 두 가지 사건이 있어요. 첫 번째 사건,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우리는 맞게 됐어요. 원래는 없었다고 하나님 계획에. 근데 교회가 거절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가 그 전쟁 속에 들어가서 환난을 당해야 됐어요. 두 번째는 뭐예요? 세계 대공황, 천구백이십구 년에 있는 세계 대공황을 맞이해야 됐어요. 교회가. 대공황 때는 돈이 중요해요? 먹을 게 중요해요? 돈 한 트럭을 갖고 와도 먹을 걸 못 구해요. 그래서 먹을 게 필요했단 말이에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빨리빨리 시골로 들어와서 자급자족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천구백사 년 그래요. 천구백팔 년 글. 앞으로 한 이십 년만 지나면 진짜 그게 온다고요. 이십오 년 후에는 굉장히 사거나 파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진 세월이 오잖아. 이십오 년은. 화잇 부인이 이 글을 쓴 지 이십오 년만 지나면, 그래서 이 말을 따라서 이 말씀을 듣고 시골로 들어갔던 미국에 있는 재림교인들은 공황이 왔는지도 몰랐다고요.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힘들게 살았는데 화잇 부인이 왜 십구 세기 중반에 하던 말과 이십 세기 초반에 하던 말이 왜 달라졌냐고요. 상황이 바뀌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말을 잘 듣는데 당연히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근데 교회가 말을 안 들어. 그럼 먹고 사는 문제 걱정해야죠. 히스기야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강하시다, 시드기야는 여호와는 정의이시다 라는 뜻이에요. 히스기야 때는 예루살렘을 꽉 지키고 앗수르군한테 항복하면 안 됐죠. 히스기야 때는 앗수르에게 항복을 하면 안 된다고요. 항복을 안 했더니 그 다음날 천사 한 분이 하루 저녁에 몇 명을 죽여요?
십팔만 오천 명.
하나님이 대신하여서 앗수르군과 싸워서 앗수르군을 전멸을 시키잖아요. 근데 히스기야의 증손자 때인 시드기야, 히스기야 아들이 므낫세, 손자가 요시야, 그 다음에 증손자가 시드기야 맞죠? 증손자인 시드기야 때는 항복을 해야 돼요. 항복을 안 하면 어때, 어떻게 되냐면 전멸해요. 사대조 만에 이때는 항복을 하면 안 됐고, 항복을 안 하니까 천사가 와서 십팔만 오천 명을 죽였는데, 이때는 항복을 안 하고 버틴 사람들이 오히려 바벨론 왕에 의해서 죽었단 말이에요. 뭐가 바뀌었어요? 상황이 바뀌었죠. 어떤 상황이 바뀐 거예요? 히스기야 때는 율법대로 살라겠고, 예레미야 때는 율법대로 안 살라겠고, 상황이 바뀌었잖아요. 자, 화잇 부인이 증언보감 이 권 삼백오십오 쪽에서 남은 교회는 바벨론이 아니다 라고 했어요. 그 말 맞습니까? 맞아요. 화잇 부인 때는 바벨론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만약 어떤 사람이 지금도 화잇 부인이 그때 바벨론이 아니라 했으니까 지금도 바벨론이 아니라고 믿는다면은 교황 무오설, 교황은 실수를 할 수 없으리라고 믿는 교황 무엇을 믿는 가톨릭 신자와 똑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소위 재림교인이라고 하면서. 또 한 번 구원받으면 그 구원은 영원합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믿고 있는 개신교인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요. 근데 아까 사사기에서 우리가 읽어봤듯이 잘 나가다가 위기를 극복하면 다시 타락하고, 잘 나가다가 위기를 극복하면 다시 타락하고, 계속 그런 걸 봤잖아요. 그러므로 남은 교회는 바벨론이 아니라는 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는 언제든지 타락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는 교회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셔야 되는데 그 주인을 대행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높였을 때는 교회는 언제든지 타락하고 바벨론이 될 수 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이십팔 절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니라. 그래서 히스기야 때의 기별이 아닌 시드기야 때의 기별, 곧 예레미야는 여러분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고 바벨론에서 집 짓고 사세요. 거기서 행복하게 사세요. 라고 했어요. 한 칠십 년 후에 갑자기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했더라. 하나님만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만을 믿지 않는, 그러니까 고레스는 우리가 위키백과를 찾아보면 고레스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을 것 같은 왕이잖아요. 근데 그는 그의 종교는 조로아스터교예요. 그러니까 페르시아나 다른 나라의 다신교는 내가 한 분의 신만 섬기겠다가 아니고 내가 이분도 섬기고 내가 저분도 섬기고 그런 다신교거든요. 그래서 고레스는 여호와 하나님도 섬겼지만 페르시아의 종교를 통해서 그 나라의 신들도 섬겼다는 거죠. 역사적으로는. 여러분이 바벨론에서 정착하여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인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또 아니고 그 나라의 왕이 야 너희들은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칠십 년 동안 열심히 일궈놓은 논밭을 다 정리하고 갈 수 있겠어요? 그러겠죠. 아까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한테 여기서 살아라겠어. 우리는 저 이방 왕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
라고 고집하는 사람도 있겠잖아요. 실제로 돌아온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거기서 많이 정착을 하고 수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가고 사는 거예요. 자기한테 유리한 말을 선택하니까 그래요. 자기한테 불리한 말은 포기하고 유리한 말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계획, 뜻을 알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드는 방식으로 살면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거예요.